자, 오늘 제가 온 이유가 바로 육지거북이의 끝판왕이라고 불리는 방사거북. 와, 방사거북 몇 마리예요?
총 네 마리 있어요.
네 마리예요?
Love it how you love me electric, like you do. Love it how you love me electric.
네, 안녕하세요. 옥탑방 거북입니다. 오늘은 수원에 사시는 구독자님 댁에 방문을 했는데요. 와, 진짜 여기 입구인데 입구에서부터 뭔가 그 파충류 좋아하시는 분의 냄새가 나는데요. 지금 파충류를 위한 방으로 꾸며 놓으셨잖아요.
네네.
와, 진짜 인테리어도 되게 깔끔하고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자, 이, 이 사육장 맞죠?
예, 예.
이거는 여기는 뭐 무슨 사육장이에요?
이건 슈퍼렉이라고 그냥 렉사육장입니다.
네. 아, 여기 안에 뱀이 들어있나요?
네네.
아, 열어봐도 돼요? 여기 뱀.
뭅니다.
아, 물어요?
예.
아, 오, 와. 얘는 어떤 종이에요?
버미즈 파이톤이라는 종입니다.
네. 아, 뱀도 많이 키우시고. 여기 사육장 자체가 지금, 잠깐 볼게요. 여기 보시면은 사육장이 거의 벽하고 딱 맞게 세팅을 해주셨는데, 여기 사육장 몇 개죠?
지금 총 아홉 개입니다.
아홉 개요?
네.
와, 사이즈가 이게 오자죠?
예.
오자면은 천오백에 육백에 육백인가요?
예, 예.
와. 자, 오늘 제가 온 이유가 바로 육지거북이의 끝판왕이라고 불리는 방사거북. 와, 방사거북 몇 마리예요?
총 네 마리 있어요.
네 마리예요? 와, 진짜 예쁜데 여기 세 마리, 여기 한 마리. 성별은 지금 구분 안 되죠?
네네.
와, 이것도 지금 오자 강포 똑같이 다 똑같은 사육장이죠?
네, 맞습니다.
와, 이쪽에는 편석을 깔아주셨고, 저기 먹이 그릇, 그리고 이건 뭐예요? 로메인이요?
네.
아, 애들 밥 한번 먹고 지금 쉬고 있는 중이죠.
예.
아, 너무 예쁜 아이들인데 지금 키우는 아이들은 다 방사거북 뿐이죠.
네네. 지금 방사고무만 키우고 있어요.
네. 얘네가 얼마나 된 애들이에요?
제가 수입 들어왔을 때 팔 년도로 알고 있어요.
아, 근데 체구가 높고 진짜 예쁘네요. 와, 너무 예쁘네요. 방사거북의 매력이 뭘까요?
네, 좀 부드러운 속살.
<laughs> 부드러운 속살. 얘 되게 순하죠?
예.
순하기도 하고, 이 등에 있는 방사무늬가 정말 아름다운 애들인데 커가면 커갈수록 더 이 퍼져서 더 예쁘잖아요.
얘네가 다 크면 몇 센치 정도 되죠?
사십, 삼십오에서 사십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삼십오에서 사십 정도.
네.
음, 그래도 한 레오파드 정도 크기로 되네요.
네네, 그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지금 온도가 지금 삼십이 도 맞춰주셨고, 네, 이 왼쪽이 핫존이고, 아, 솔라이트 달아놓으셨네요.
네네. 세팅을 그렇게 해놨어요. 네. 예, 예.
네, 그리고 오른쪽에는 이렇게 은신처. 이 바닥재가 좀 특이해요.
네네.
이 바닥재가 루바망이죠.
네네.
아, 밑에는 팩 깔고, 이게 사실 관리는 이게 시-, 어려울 수 있는 게 여기 막 똥 끼고 이러면은 다 세척을 해줘야 되니까.
그쵸, 네.
근데 위생적으로는 이게 되게 깔끔하고 좋은 것 같아요.
네, 바닥재 모래랑 이거 황토 쓰면은 벌레들이 많이 생겨가지고 이렇게 바꿔줬습니다.
네네. 네. 아, 아, 방사는 좀 난이도가 어때요?
음, 되게 쉬운 것 같아요.
쉬워요?
네.
어, 저도 한 마리 키워보려고 하는데.
데리고 가세요.
<laughs>
<laughs>
아, 너무너무 예쁜 애들이네요. 여기 물에도 잘 올라가나요?
네, 잘 들어갔다 나오고, 가끔 물도 마시고.
네. 아, 아, 진짜 너무너무 매력적인 아이들이네요. 다 체고가 높고 다 예뻐요. 좀 많은 분들이 보실 텐데, 육지거북 조금 잘 키우려면 어떻게 키워야 될까요?
그냥 저는 깨끗이만, 청소만 그때그때 해주고, 위생 깨끗한
위생. 네. 바로 옆에 이 빛이 들어올 수 있는 그런 유리창, 창문도 있고, 좀 환기도 되게, 네, 환기도 되게 잘 될 것 같고.
환기도 중요한 것 같아요. 네.
어, 이 사육장 보면은 저 온다고 막 깨끗이 치워놓은 거 아니잖아요.
아예 항상
그렇죠. 항상, 와, 진짜 엄청 깔끔하거든요. 이래서 거북이들이 건강하게 잘 클 수 있는 것 같아요. 오늘 초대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방송국 한 마리 더 오면 또 한번 올게요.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뭐 하실 말씀 있어요?
네. 음.
<laughs> 네, 오늘 또 초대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에 또 놀러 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